안녕하십니까. 산잡고 물잡고입니다. 오늘은 정력에 좋은 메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꽃은 메꽃과의 여러살이 덩굴풀로 전국 각지에서 들려 길가, 둑이나 야산에서 자생합니다. 메꽃은 엷은 분홍색의 꽃이 피고 깔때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메꽃은 대개 햇빛이 나면 꽃을 활짝 피우고 해가 지면 오므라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잎은 어긋나고 다원상 바속거리며 양쪽 밑에 귀 같은 돌기가 있습니다. 번식은 주로 땅속 줄기로 번식하며 땅속 줄기 마디에서 발생한 줄기는 약 50에서 100cm까지 자랍니다. 메꽃에는 애기메꽃, 큰메꽃, 메꽃 등이 있는데 꽃으로 구분하기 어려워 주로 잎으로 구분을 합니다. 애기 메꽃잎은 큰 메꽃잎보다 잎이 좁고 양쪽 밑에 귀가 더 발달되어 있습니다. 큰 메꽃잎은 애기 꽃잎보다 더 넓습니다. 메꽃잎은 양쪽 밑에 귀 같은 돌기가 없습니다. 메꽃의 뿌리와 잎에는 사포닌, 루틴, 트리플린, 폴리젤린 등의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뇨작용을 하며 소변을 잘 나가게 합니다. 또한 천연 비아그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남성의 발기불능이나 양기부족, 여성들의 불감증에도 효험이 있습니다. 사용법은 메꽃을 뿌리채 뽑아서 한번 찌거나 삶으면 단맛이 있어 먹기가 좋으며 잘 말립니다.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물 1.5리터에서 15에서 25g 정도 넣고 물이 반이 되게 달여서 하루에 3잔에서 4잔 마시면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뿌리를 캐다가 씻은 후에 껍질을 벗겨내고 쌀과 함께 밥을 지어 먹으면 좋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메꽃을 오래 먹으면 배고픔을 모르며 기를 보충해주고 노약자나 어린이들의 체력을 보충해주는 데 좋습니다. 한방에서는 메꽃의 뿌리와 지상부를 구황이라고 하며 혈압을 내리고 혈당 수치를 낮춰 고혈압과 당뇨에 효과가 있습니다. 메꽃은 변비를 없애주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는 데 도움을 주며 신장염, 방광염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메꽃 뿌리에는 관절염이나 신경통 통증의 완화를 시켜주는 성분이 있어 효과가 있습니다.
힘줄이 절단되거나 골절된 부분에 힘줄과 뼈를 이어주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메꽃의 뿌리가 사람의 힘줄과 비슷하여 속근근이라고 하여 다친 상처를 쉽게 아물게 한다고 합니다. 본초 강목에 쓰여진 민간요법으로는 메꽃은 얼굴의 주름을 없애고 얼굴색을 좋게 하여 부스럼을 없애준다고 합니다. 어린 잎은 나물로 무쳐 먹거나 뿌리를 이용하여 밥을 지어 먹기도 하며 튀겨서 먹거나 졸여서 먹습니다. 또한 줄기나 잎도 삶아서 나물로 먹습니다. 땅속 줄기도 날것으로 먹어도 먹을만하며 단맛이 납니다. 메꽃의 꽃은 5월에서 7월에 채취하여 차로 활용합니다. 소금물에 씻은 다음 잘 말려서 사용하거나 찜통에 쪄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말려 차로 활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봄과 가을에 뿌리를 캐어 달이거나 찌거나 삶아서 먹습니다. 메꽃은 독이 없으며 부작용도 없습니다. 너무 많은 양을 먹거나 장기간 먹으면 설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